시라소니티비를 시청해주시는 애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좌파 공동체 몰락의 서막이란 내용으로 방송을 하려고 합니다. 여러분, 드디어 조국이 법무부 장관으로 임명되었습니다. 현 정국의 소용돌이 끝은 어떻게 막을 내릴 것인가? 엄청난 분노가 일고 한편으론 흥미롭고 결과의 기대가 큽니다. 지금 벌어지고 있는 조국 관련 건과 몸통이 따로 있다는 사모펀드 건, 그리고 우리 공화당이 투쟁하는 박근혜 대통령 불법 탄핵에 대한 거대한 전쟁이 전개되고 있습니다. 저는 이 숨통이 조여오는 대전쟁을 이렇게 표현하고 싶습니다. 광화문 대전과 적와대전, 청와대 대전이죠. 그리고 조국대전이라고. 적벽대전을 방불케 하는 이 거대한 전쟁의 서막이 열렸습니다. 전쟁이 시작되었습니다. 광화문 대전은 우리 공화당에서 삼 년째 전쟁을 벌이고 있고, 적와대전은 조만간 치열한 전쟁이 전개되리라고 봅니다. 조국대전은 지금 탐색전을 끝내고 본격적인 공격이 시작되었습니다. 이 중 가장 빨리 끝날 수 있는 전쟁은 조국대전이라고 믿습니다. 조국대전이 한국판 포청천이 휘두른 칼날에 목이 땡강하고 날아가면 적와대전이 전개되고, 한국판 포청천이 휘두른 칼날에 붉은 피를 뿌리면 우린 그 피맛을 볼 수 있을 것입니다.
최후 광화문 대전이 승리할 수 있다는 희망찬 예견을 해봅니다. 제가 왜 이런 예견을 감히 말할 수 있을까요? 조국대전, 적와대전, 광화문 대전의 승리는 지극히 지극히 당연하다고 믿습니다. 왜냐하면 이 전쟁은 법과 아주 밀접하게 관련된 사안이라 당연히 우리 공화당과 한국판 포청천이 승리할 수 있다는 것이죠. 법은 한자로 풀이하면 삼수변의 갈거자로 조합된 게 바로 법입니다. 법, 법자죠. 즉 법이란 물이 가는 길이란 것입니다. 물이 가는 길. 지극한 상식적인 얘기입니다. 물은 높은 곳에서 낮은 곳으로 흐르는 게 하늘의 섭리요 자연의 이치가 아니겠습니까? 법을 다루는 법무부 수장이란 자와 일국을 통치하는 자가 하늘의 섭리와 자연의 이치를 무시하고 물이 거꾸로 흘러간다는 요설로 법치를 다룬다면 여러분께서 과연 승복하실 수 있겠습니까? 자, 그럼 우리는 여기서 윤석열 검찰총장의 면면을 면밀하게 살펴보기로 합시다. 윤석열 검찰총장은 지난 박근혜 대통령 탄핵 관련해서 박영수 특검의 휘하에 견마지로를 다하고 좌파 공동체에 아주 충성을 바친 충성스러운 인물이었습니다. 그러기에 우리 우파 국민들은 윤석열 검찰총장에 대해서 상당히 안 좋은 감정을 갖고 있죠. 이 방송을 하는 저 역시 여러분과 같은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그런데 제가 왜 서두에서 윤석열 검찰총장을 한국판 포청천이라고 추켜 세웠냐 하면, 윤석열 검찰총장이 지난날 박영수 특검 휘하에서 우리 우파들이 입맛에 맞는 언행으로 우파 진영들에게 환호와 갈채를 받았다면 지금의 검찰총장이라는 막강한 권력을 잡을 수가 있었을까요? 저는 천만의 만만의 콩떡이라고 생각합니다. 윤석열 검찰총장은 자신 내면에 숨어있는 정의라는 신념을 깊이 깊이 감추고 그 당시 좌파 공동체의 촛불혁명이라는 공세를 도저히 자기 자신의 현 위치에선 도저히 바로잡을 수 없다고 판단하지 않았을까 하는 것입니다.
그 당시엔 자기 당에서 배출한 대통령에게 탄핵 찬성으로 몰고 가는 반인륜적인 행태가 온 나라에 판을 치지 않았습니까? 이러한 판국에 윤석열 검찰총장이 혼자 몸으로 좌충우돌하며 우파 진영의 환호를 받을 언행을 할 수 있었을까 하는 것입니다. 만약 여러분께서 그러한 위치와 그러한 상황에 처했다면 어떤 처신을 했을까요? 그러기에 저는 윤석열 검찰총장이 아주 무섭게 집요한 성격을 감추고 후위를 도모하려는 장기전의 포석을 두지 않았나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저희 이러한 생각 때문에 윤석열 검찰총장을 한국판 포청천이 되어 주십사 하는 바람으로 서두에 윤석열 검찰총장을 한국판 포청천으로 말한 것입니다. 여러분, 이제 우리가 해야 할 것은 일치단결로 앞에서 언급한 조국대전과 적와대전, 광화문 대전에서 기필코 승리할 수 있도록 힘을 모아야 합니다. 국민 과반수 이상 반대하는 조국을 법무부 장관으로 임명할 수밖에 없는 이유를 우리는 깊이 생각해 봐야 할 것입니다. 요즘 네이버 실시간 검색어에 문재인 탄핵이란 문구가 등장했습니다. 극히 당연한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여론조사 결과도 절대 다수의 임명 반대로 나오는데도 불구하고 좌파 공동체 정권은 임명을 강행하였고 국민을 분노하게 만들었습니다. 우파 정당 모두는 정신 차리고 좌파 정권과 목숨 걸고 투쟁하여 대한민국을 지켜내야 합니다. 일본 저명한 하나다 언론 잡지에서 조선노동당 충성 맹세문을 보았습니다. 어쩌면 이렇게 현재 일어나고 있는 현상이 판박이처럼 똑같이 진행 중이거나 이미 성사된 것도 있습니다. 허탈한 심정을 진정시키며 제발 일본 언론 잡지 기사 내용이 사실이 아니기를 간절하게 바라봅니다. 만약 이런 경천동지할 기사 내용이 가짜 정보라면 이것은 아주 심각한 국가 간의 분쟁을 유발시키고 자칫 전쟁으로 확대될 수 있는 큰 문제의 내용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도 청와대와 국내 언론들은 마냥 조용하기만 합니다. 이 문제의 기사 내용은 누군가 반드시 밝혀 대한민국의 국격과 우리 국민들의 자존심을 지켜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자, 그럼 여기서 우리는 대한민국의 지난 발자취를 살펴봅시다. 물론 어두운 발자취죠. 여러 차례 나라가 위기에 처했을 때 목숨을 던져 이 나라를 지키고 국민의 자존심을 지켰던 열사들 모두는 권력이 없는 평범한 사람들이 한 것뿐이었습니다. 권력을 쥐고 있는 자들은 그저 구호와 선동만 외칠 뿐 그 누구 하나 목숨 걸고 항거한 사람은 없었습니다. 삭발이나 단식으로는 현재 벌어지는 좌파 공동체의 무한질주에 절대로 제동을 걸 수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이 나라를 바로 세우겠다는 지도자의 목숨 건 항거가 있을 때 비로소 국민들의 마음을 움직이, 국민들의 마음을 움직이고 노도와 같이 현 좌파 정권을 밀어붙일 것입니다. 오늘 방송은 여기서 막을 내리겠습니다. 끝으로 부탁의 말씀은 시라소니티비 구독을 꼭 눌러주십시오. 열심히 배워서 좋은 방송으로 여러분께 보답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필승!